오늘 모사지 이 부입니다. 시청자 그리고 엠비엔골드 매니저들이 골라 담은 종목들 한눈으로 확인해 볼 텐데요. 먼저 시청자 대표들이 추천한 종목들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죠. 홍기남 시청자님의 추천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올바이오파마인데요. 한올바이오파마는 지난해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천백삼십육 점 오 퍼센트 늘어난 삼십오억 이천구백구만 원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한올바이오파마는 지난해 말 스위스 바이오 회사인 로이반트 사이언스의 자가면역 질환 항체 신약을 수출 계약했는데요. 제품 개발이 순조롭게 진행이 된다면 이천이십이 년쯤 국내 제약 바이오 업계 순이익 기준 오 위권의 회사로 도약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또한 안구건조증 치료제도 기술 수출할 예정인데요. 추후 임상권과 판권은 넘기겠지만 생산은 한올바이오파마가 하게 되기 때문에 기술 수출이 성사되는 대로 충북 오송에 있는 대웅제약 공장옆 부지에 생산 설비를 마련할 계획입니다. 현재 강보합권에서 움직이는 모습이고요. 한올바이오파마 목표가는 삼만 팔천 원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김종구 시청자님의 추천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준 코스메틱인데요. 제이준 코스메틱은 마스크팩 전문 브랜드입니다. 이십오 일 헐리우드 배우 드류 베리모어와 협업한 모어 시리즈 마스크팩 삼 종을 출시한다고 밝혔는데요. 이번에 선보인 마스크팩은 자연에서 추출된 식물성 유래 성분이 함유된 제품으로 미백, 주름 개선, 피부 정화 등 기능에 따라 출시됐습니다. 유해 성분인 파라벤, 타르색소, 광물성 오일이 첨가되지 않은 것이 특징으로 꼽히는데요. 이 제이준 코스메틱 대표이사는 마스크팩에 대한 전문성과 드류 베리모어의 아름다움에 대한 철학이 조화를 이루면서 소비자분들의 건강한 피부 관리에 도움을 드릴 제품을 출시하게 됐다며 앞으로도 이 동남아, 북미 등에서도 가시적인 성과를 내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제이준 코스메틱은 고객 접점 확장 정책의 일환으로 이 면세점 채널 영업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제이준 코스메틱 오늘장에서 역시 빨간불 들어와 있고요. 목표가는 이만 천 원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바로 유니온 커뮤니티도 살펴보도록 하죠. 오늘 박종현 시청자님이 추천해 주셨습니다. 유니온 커뮤니티는 생체 인식 기술 선도 기업입니다. 이십팔 일 보안업계에 따르면 국내 생체 인식 기업 얼굴 인식 솔루션 판매가 증가 추세라고 밝혔습니다. 이 생체 인식 시장에서 얼굴 인식이 부각되고 있는 건데요. 지난해 말 정부에 있는 대전청사 사무실 출입통제 시스템 설치 사업에 수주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은 정부 대전청사 출입통제 시스템을 일원화해 신속한 재난 대응 및 효율적인 청사관리 업무를 진행하고자 추진됐습니다.
매출액 기준으로 보면 약 이십억 원 규모에 해당하는 이번 사업 수주로 유니온 커뮤니티는 주요 정부기관 사업 수주에서 최대 실적을 보유하면서 명실상부 국내 출입통제 보안 시장의 전문 기업으로 입지를 다지게 됐는데요. 이 유니온 커뮤니티는 이번 사업 수주 배경으로 오랜 업력과 알앤디 기술력을 기반으로 한 높은 서비스 품질과 경찰청, 대한민국 육군본부 출입통제 과학화 사업 등 다수 정부 사업을 수행한 경험과 이 우수한 유지 보수 및 사업 수행 능력이 신뢰를 얻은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서 업체는 지문 및 얼굴 인식까지 가능한 출입 통제 시스템을 청사 출입 게이트에 접목해서 입주기관의 출입 보안 강화 및 운영 효율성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오늘 목표가는요, 사천백오십 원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전석복 시청자님의 추천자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일 연속 쇼박스를 추천해 주셨는데요. 오늘 쇼박스는 강보합권에서 움직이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판타지, 사극, 범죄 드라마 등 설 연휴 극장가를 달굴 대작들의 대진표가 나왔습니다. 설 연휴를 노리는 작품 역시 만만치 않은 라인업을 자랑해서 관객들을 벌써부터 설레게 하면서 쇼박스도 이에 수혜를 입은 모습인데요. 특히 쇼박스는 코믹 사극, 조선 명탐정 흡혈괴마의 비밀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조선 명탐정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이기도 한데요. 일 편인 조선 명탐정 각시투구꽃의 비밀은 사백칠십팔만 명, 이 편인 조선 명탐정 노베딸은 삼백팔십칠만 명의 관객을 각각 동원하는 등 시리즈가 커다란 사랑을 받았습니다. 삼 주 앞으로 다가온 설 연휴 전에 기대감을 끌어모으는 모습이죠. 쇼박스 오늘 목표가는 육천 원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엠비엔골드 매니저들의 추천주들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슈와 투자 포인트가 있을까요? 먼저 하채기 매니저의 추천주, 게임주 맏형이라 불리는 컴투스입니다. 컴투스는 십칠 일 서머너즈워의 대규모 업데이트 효과로 미국 아이오에스 매출 순위가 사십오 위에서 십오 위로 급상승했는데요. 굴뚝 없는 산업으로 불리며 일반 제조업과 달리 매출 대비 매출 원가율이 낮은 게임주는 특히 트렌드에 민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컴투스는 이천십팔 년 스카이랜더스와 서머너즈워 엠엠오알피지 등 신작 모멘텀도 추가되면서 기대감은 더욱 커지는 모습인데요. 코스닥 게임주 중 최저가라는 메리트까지 더해지면서 관심이 쏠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오늘 엠비엔골드 하채기 매니저는 컴투스에 대해서 목표가를 이십일만 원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한균수 매니저의 추천주도 역시나 컴투스입니다. 앞선 목표가보다는 조금 낮은 십칠만 원을 제시해 주셨는데요. 계속해서 상승 랠리 이어가면서 이십육 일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오늘은 조금 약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엔씨소프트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인행 매니저 역시 바로 게임주를 뽑아주셨는데요. 게임 업종은 올해 전년 대비 양질의 게임이 공격적으로 출시가 되면서 실적 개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특히 엔씨소프트는 리니지 M의 실적 흐름이 견조한 가운데 신작 라인업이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요. 상반기 엔씨소프트의 모바일 기대작으로는 블레이드 앤 소울투와 아이온 레기온스, 팡야 모바일이 있고 하반기 라인업은 업계 최고 수준이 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최근 국내 증시에서 수급 요인에 대한 피로도가 증가한 점도 이 게임 업종엔 긍정적인 작용을 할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는데요. 기초 체력 개선 가능성이 높은 게임 업종으로 수급이 쏠릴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면서 보드게임 규제 일몰에 따른 규제 완화 가능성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오늘 엔씨소프트는요, 목표가 오십일만 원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마지막 황인재 매니저의 추천주입니다. 바로 덕산 네오룩스인데요. 덕산 네오룩스는 오엘이디 핵심 소재인 정공수소층과 적색 발광 재료를 공급하는, 공급합니다. 이 삼성전자가 올해 늦어도 내년까지 출시할 계획인데요. 이 폴더블 스마트폰에 오엘이디를 공급함으로써 덕산 네오룩스가 이에 따른 수혜를 입을 것으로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덕산 네오룩스는 어닝 모멘텀과 가치를 따져봤을 땐 현금 흐름 측면에서 매력적인 투자처로 꼽히고 있는데요. 시장 예상 대비 공급은 줄어들고 수요는 예상치를 상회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덕산 네오룩스는 value chain leverage가 큰 사업 구조를 갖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시장에는 아직 알려지지 않은 종목이지만 이 분석해본 결과 대세 상승을 이어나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산업 분석을 통해서 긴 호흡을 갖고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장 팔 거래일 만에 상승 전환했고요. 덕산 네오룩스 목표가는 이만 사천 원으로 제시해 주셨습니다. 오늘 눈여겨볼 만한 종목들 저희 차례대로 살펴봤고요. 지금까지 오늘 모사지였습니다.